아브라함이 백 세에 아들을 낳게 되었습니다. 약속하신 자녀 이삭을 백 세에 낳게 되었는데 이삭은 사십 세에 리브가를 맞이하여서 이제 장가를 가게 되었습니다. 장가가서 이십여 년 동안을 생활을 했지만 아이를 얻지 못했어요. 그래서 이삭이가 리브가를 위하여 잉태하게 해달라고 간구해서 그래서 이십 년 만에 아들 얻게 되었어요. 그 얻게 되었던 아들 두 사람이 바로 에서와 야곱이 쌍둥이를 얻게 되었습니다. 이십 년 만에 아들 둘을 쌍둥이로 얻게 되었어요. 그 형은 에서고 동생은 야곱입니다. 근데 이 두 사람은 환경도 같은 환경이고 부모도 같습니다. 똑같은 환경, 똑같은 부모 밑에서 태어난 한날 한시에 태어난 쌍둥이 형제인데 삶의 모습은 너무 대조적이에요. 성격도 다릅니다. 살아가는 것도 달라요. 너무나 다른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결과는 어떻을까요? 마지막에 결, 인생의 마지막에 삶의 모습의 결과는 너무 뒤바뀌어 버렸어요. 너무 대조적이 되었습니다. 왜 이렇게 되었을까? 오늘 우리가 이 에서와 야곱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교훈이 있게 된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교훈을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오늘 말씀도 보니까 이십칠 절에 그 아이들이 장성하매 에서는 익숙한 사냥꾼이었으므로 사냥하는 일에 익숙한 사람이, 사냥을 잘하는 사람이 된 거예요. 그게 나돌아다니는 거예요. 집안에 있을 시간이 없어요. 계속 들여나가지고 사냥하니까 짐승 잡아가지고 와서. 그래서 고기 좋아하는 아버지 이삭이 에서를 사랑하고 고기 잡아온 거 먹으면 맛있으니까 아, 에서가 이쁘다. 에서를 사냥했다고 그랬어요. 근데 동생 야곱이는 같은 날 같은 시간에 태어났는데 동생으로 태어났는데 들에 나다니는 걸 좋아하지 않아요. 집안에서 조용하게 어머니 곁에서 어머니가 하는 일을 돕고 어머니와 함께 늘 생활하는 것을 즐거워하는 거예요.
나다니는 걸 좋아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어머니 리브가는 동생 야곱이를 더 사랑하는 거예요. 아버지는 큰아들 에서를 사랑하고 어머니는 작은 아들 야곱이를 사랑하는 거예요. 근데 어느 날 에서가 들에서 사냥하고 돌아와가지고 혼비해가지고 피곤해서 막 배가 고파가지고 어쩔 줄 모르는 거예요. 그때 야곱이가 부엌에서 무엇하고 있었느냐 하면 팥죽을 쓰고 있었다는 거예요. 팥죽을. 팥죽을 쓰고 있으니까 마침 배가 고파가지고 어쩔 줄 몰라 하는 그 에서가 보니까 팥죽이 너무 맛있어 보니까 팥죽 한 그릇 나를 달라고, 팥죽을 빨리 달라고 이제 야곱에게 요청을 하는 거예요. 그랬는데 야곱이는 그 형 에서가 팥죽을 먹고 지금 피곤을 면하고자 하는데 간절히 원하였지만 즉시로 주지 아니했어요. 왜 즉시 주지 아니했느냐 하면은 무엇인가 야곱이 항상 생각하고 있던 것이 있었거든요. 그러면서 야곱이가 에서에게 하는 말이 무엇을 말하는가 하면은 장자의 명분을 내게 팔라. 장자의 명분. 큰아들의 돌아가는, 큰아들에게 돌아가는 그 장자에게 주는 축복이 있는데 그것을 동생인 야곱에게 팔라고 말하는 거예요. 장자의 축복은 작은 아들들에게보다는 갑절로 유산을 많이 물려주는 거예요. 갑절로. 그러니까 땅으로 말하면 작은 아들들에게는 만 평을 논아준다고 하면은 큰 아들에게는 이만 평을 주는 거예요. 뿐만이 아니고 큰 아들에게는 가문의 가업을 이어받는 그런 축복을 또한 동시에 주는 것이 장자의 축복이 되는 거예요. 가문을 이어가는 거예요. 가문. 그것이 장자의 축복이거든요. 근데 오늘 말씀을 잘 보면은 야곱이는 늘 이 장자의 축복을 원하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반대로 에서는 이 장자의 명분을 별거 아닌 걸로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 마지막 삼십사 절에도 보니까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김이었더라. 팥죽 한 그릇 줄 테니까 장자의 명분을 내게 팔라는 거예요.
그러면 주겠다. 팥죽 한 그릇 주겠다는 거예요. 늘 장자의 명, 장자의 그 축복을 간절히 원하고 어떻게 하면 내가 장자의 복을 받을 것인가. 장자의 복을 욕심내고 있었다고 하는 사실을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배고파가지고 허겁지겁하고 있는 이 에서가 팥죽 한 그릇에 지금 몸부림을 치니까 팔, 그걸 달라고 하니까 쉽사리 주지 않는 거예요. 이번 기회에 형의 장자의 명분을 내가 어떻게 하든지 빼앗아 버리고 말겠다고 하는 그런 욕심이 야곱에게는 분명히 있었다는 거예요. 이거 시간이 뭐 오래 걸린 것이 아니에요. 팥죽 한 그릇 달라고 허겁지겁 할 때 즉시 야곱이는 그 시간에 이 팥죽 한 그릇으로 형이 받아야 할 장자의 축복을 내가 받고 말겠다고 하는 그런 이 잔꾀가 딱 생겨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팔라 그러니까 삼십이 절에 에서가 야곱에게 하는 이 말을 보세요. 에서가 이르되 내가 죽게 되었으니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내가 지금 배고파 죽을 지경인데 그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슨 소용이 있겠냐, 무슨 도움이 되겠느냐 하면서 던져버리는 거예요. 근데 성경은 분명히 삼십사 절에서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김이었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살고 있다고 하는 것을 아셔야 돼요. 다 하나님의 은혜예요. 하나님이 은혜 베풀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지, 주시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아무리 몸부림치고 아무리 열심 내고 아무리 일을 해도 그럼에도 우리는 얻을 것이 없어요. 받을 것이 없어요. 그런데 지금 야곱이는 그걸 아는 거예요. 열심 내는 것이 아니고 이 장자의 명분, 장자가 받을 복이 얼마나 크고 귀하다고 하는 것을 아는. 근데 에서는 모르고 있는 거예요. 사람이 아무리 열심 내도 하나님이 주시지 아니하시면 아무리 열심 내고 아무리 몸부림치고 밤새워서 일해도 받을 길이 없어요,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근데 몰라요, 사람들은. 모르고 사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 없는 불행한 인생으로 끝이 나는 거예요. 자, 오늘도 말씀을 보면 이 야곱에는 장자의 명분을 얼마나 사모하고 얼마나 원했던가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잖아요. 물론 팥죽 한 그릇으로 어찌 장자의 명분을 살 수 있겠습니까? 살 수가 없어요. 이건 속이는 것이죠. 그러나 분명히 야곱은 형을 속여서 장자의 명분을 자기의 것으로 만들었지만은 그러나 에서는 장자의 명분을 너무나 소홀히 했어요. 귀하게 여기지 못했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인간의 열심, 인간의 노력, 인간의 최선을 우리가 다해야 되지만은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복, 그것보다 귀한 것은 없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제 야곱이는 장자의 명분을 팥죽 한 그릇으로 살 뿐만이 아니고 그리고 에서가 받을 복을 아버지를 속여가지고 대신 형으로 속여가지고 털옷을 입고 그리고 에서가 입던 옷을 입고 해가지고 에서인 것 같이 해가지고 어머니 리브가와 같이 짜가지고 이삭의 눈을 속여가지고 에서가 받을 복을 다 받아버렸어요. 속여가지고 에서도 속이고 아버지도 속이고 어머니 리브가와 짜가지고 그만 에서가 받을 복을 다 받아버렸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받을 그 복을 다 받았는데 나중에 에서가 돌아와서 보니까 그리고 이미 아버지가 자기인 줄 알고 동생 야곱에게 자기에게 줄 복을 다 복을 빌어준 거예요. 그때서야 에서가 동생 야곱에게 장자의 명분도 빼앗겼다는 사실을 알고 그리고 자기가 받을 복을 야곱에게 다 빼앗겼다고 하는 사실을 알고 이제 아버지가 죽기만을 기다리는 거예요. 왜 아버지가 죽기만을 기다리냐? 아버지가 죽은 후에는 동생 야곱을 자기가 죽여버리려고. 자기가 받을 복을 야곱이가 자기를 속이고 다 빼앗아갔다고 생각해가지고 야곱이가 이제 나쁜 사람이라고 생각해서 자기를 속였다고 생각해서 아버지가 돌아가시기만을 기다리고 아버지가 죽이, 돌아가시면 야곱이를 죽여버리겠다는 거예요. 이 사실을 리브가가 알고 난 후에 야곱이를 불러가지고 몰래 에서 몰래 어디로 보냈느냐 하면 밧단 아람에 있는 라반, 야곱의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피를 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이십 년 동안을 야곱이가 에서의 그 두려움을 피해가지고 에서가 죽이, 에서가 죽이려고 하기 때문에 라반의 집에 피해가지고 이십 년 동안을 머슴살이를 하게 됩니다. 예? 처음에는 어떻게 해서 이십 년을 머슴살이를 하게 되었는가 하면은 그 외삼촌의 딸 라헬이 이뻐가지고 이쁜 라헬과 결혼하기 위해서 칠 년 동안을 머슴살이를 하게 되었어요.
칠 년 동안을 모슴살이를 하게 되었는데 이제 신혼을 치르게 되었습니다. 그러게 되었을 때에 아침에 자고 일어나서 보니까 라헬이 아니고 레아인 것을 알았어요. 레아는 언니입니다. 언니인데 언니는 이쁘지 아니하고 또 눈이 어두워요. 그런데 이 라반이가 야곱이를 속이고 그만 레아를 아내로 줘버린 거예요. 아침에 자고 일어나서 보니까 레아가 자기가 잤다고 하는 사실을, 자기와 잤다고 하는 사실을 깨닫고 나서 외삼촌 라반에게 이제 따지는 거예요. 이럴 수 있습니까? 그랬더니 우리 동네에서는 동생을 먼저 시집 보내는 법은 없다 해가지고 언니를 먼저 시집 보냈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자, 그랬을 때에 그랬을 때에 야곱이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헬을 포기할 수 없는 거예요. 이것을 한 이제 라반이가 칠 년 동안을 더 모슴살이를 하게 되어지면은 동생 라헬도 너에게 아내로 주겠다, 이렇게 조건을 제시를 하는 거예요. 자, 그랬을 때에 라헬을 사랑했던 야곱이는 주저하지 아니하고 거기서 대답을 합니다. 칠 년 동안은 외삼촌을 위하여 라헬을 아내로 얻기 위하여 모슴살이를 기꺼이 더하겠습니다 해가지고 라헬을 아내로 얻기 위하여서 십사 년 동안을 모슴살이를 하는 거예요. 모슴살이를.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칠 년이 더 가서 십사 년을 모슴살이를 한 후에 이제 그 다음서부터는 모슴의 세경을 받는, 삭슬 받는 거예요. 근데 계속 일을 해도 세경을 주지 않는 거예요. 삭슬 주지, 품값을 주지 않는 거예요. 미루고 미루고 미뤄가지고 몇 번이나 야곱이를 속였는가 하면 열 번이나 야곱이를 속였다고 하는 거예요. 육 년 동안 열 번이나 야곱을 속여 세경을 주지 않는 거예요. 자, 그랬을 때에 이제 야곱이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는 이제 밧단 아람을 떠나 너의 고향으로 돌아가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 그리고 이제 많은 짐승떼를 가지고 고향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자, 그랬을 때에 라반에게는 절대 비밀로 하고 속여가지고 멀리 가서 양치는 척 해가지고만 짐승떼를 데리고 고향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랬을 때에 딸이 없어졌죠. 외손자들이 없어, 외손녀들이 없어졌죠. 그리고 자기 사위이자 조카인 야곱이가 없어진 것을 안 외삼촌 라반이 뒤를 뒤쫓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오다가 만났습니다. 거기에서 야곱이를 만난 라반이 처음에는 야곱이를 해하려고 하는 마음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라반에게 말씀하셔서 절대 어떠한 경우에도 야곱에게 손대지 말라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말을 야곱에게 전한 라반이는 야곱에게 해로운 일을 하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야곱이는 고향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그리고 고향으로 돌아가기 전에 거기서 외삼촌 라반과 화해하게 되어진데 거기 돌을 하나 세우게 되고 거기에다 돌을 세운 그 이름이 여갈사하두다라. 이것이 이제 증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야곱이가 어떠한 경우에도 그 지역으로 넘어오지 않고 또 외삼촌을 향해서 나쁜 짓을 하지 않기로 약속하는 거예요. 또 외삼촌 라반도 그 돌을 세운 그 지역 이 너머로 가가지고 야곱의 것을 탐하거나 그리고 야곱을 해하지 않기로 약속해서 거기서 화목하게 한 다음에 이제 고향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고향으로 돌아가게 되어지는데 이제는 또 하나의 문제가 생긴 것이 무엇인가 하면 에서가 야곱이가 돌아온다는 사실을 이제 전해 듣고 야곱이를 죽이기 위해서 에서가 사백십오 명의 종들을 데리고 야곱이가 온다고 하는 그 지역을 향해 지금 쫓아오고 있는 거예요. 야곱에게 이 소식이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야곱이에게 이 소식이 알려졌을 때에 야곱이는 어떻게 하게 되었느냐 하면 먼저 에서의 마음을 누그러뜨리기 위해서, 바꿔주기 위해서 많은 짐승떼를 예물로 보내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짐승떼를 보냅니다. 숫염소를 이백 마리 보내고 그 다음에 숫양도 이백 마리를 보내고 낙타도 수십 마리 보내고 암염소도 수십 마리를 보내고 암양도 수십 마리를 이십 마리씩이나 보내고 어마어마한 예물을 보낸 후에 그러고서도 자기는 얍복강을 넘어가지 못하는 거예요. 얍복강을 넘어가지 못하고 아내를 먼저 보내고 그리고 종들을 먼저 보내고 짐승떼를 다 보내고 난 후에 얍복강 건너지 못해서 두려운 마음으로 밤새도록 기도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여, 내게 복을 주시라고. 내게 복을 주지 아니하시면 나는 절대 떠나지 않겠다고. 그러면서 천사와 함께 씨름하듯 기도를 하는 거예요. 밤새워서 천사를 붙잡고 씨름하는데 날이 새려 하니까 천사가 야곱의 환도뼈를 쳐가지고 떨어뜨린 다음에 이제 천사가 야곱에게 축복을 해주고 그 다음에 야곱의 이름도 바꿔줍니다. 이제 너희는 이제부터 야곱이라 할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고 하라. 이름도 바꿔줘요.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름은 무슨 뜻이냐? 하나님과 겨루어서 이겼다, 그런 뜻이에요. 하나님과 겨루어서 이겼다. 하나님과 겨루어서 어떻게 이길 수가 있겠어요? 그럴 수 없죠. 그런데 그 말씀의 뜻은 그만큼 야곱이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기 위해서 천사와 붙잡고 씨름하듯 그렇게 밤새워 씨름하여서 결국은 복을 받았다 하는 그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야곱의 이름이 그 시간 이후로부터 이스라엘로 바뀌어지게 되었고, 그리고 야곱의 열두 아들들을 통해서 이제는 나라가 생기게 되었잖아요. 그것이 곧 이스라엘이 된 거예요. 지금의 이스라엘. 열두 아들의 이름이 지파별로 열두 지파가 되었는데 그 열두 아들의 번성들을 통해서 이제 나라가 번성해지고, 그리고 그 열두 아들 가족들이 마지막에는 이제 애굽에 들어가서 칠십 명이 들어가 가지고 거기에서 사백여 년 동안을 번성해 가지고 애굽에서 나올 때는 이백만 명가량의 많은 민족이 되어서 족속들이 이제 가나안 땅으로 다시 와서 가나안 땅에 정착을 하게 되어지거든요. 사랑하는 여러분, 야곱이가 이십 년 동안 밧단아람에서 모슴살이하고 열 번이나 속임을 당하고, 그리고 라헬을 얻기 위해서 칠 년 동안 모슴살이 했는데도 라헬을 첫 번째 얻지 못하고 두 번째로 얻었고 먼저 레아를 맞이하게 되었던 것, 다 야곱이가 형 에서를 속이고 그리고 장자의 명분을 얻었고, 그리고 아버지를 속이고 에서를 속여서 에서가 받을 복을 대신 받았던 그 결과로서 자기도 속임을 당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모든 것에 행한 대로 부흥을 받고 심은 대로 거두게 되는 것을 여러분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행한 대로 부흥을 받고 심은 대로 거두는 거예요. 우리는 이걸 믿으셔야 됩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마지막의 결론은 무엇이냐?
부당한 방법을 통해서 복을 받았고 장자의 명분을 얻었고 그렇게 했으나, 그러나 하나님은 그러한 야곱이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그리고 하나님은 야곱에게 약속하신 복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반대로 에서는 어떻게 되었는가? 에서는 장자의 명분만을 가볍게 여길 뿐만이 아니고 하나님과는 관계가 없는 그런 불신앙적인 삶을 살았어요. 하나님의 복을 사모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야곱이는 부족함도 있었고 때로는 속이고 부당한 방법도 있었고 허물도 있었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곱의 마음의 중심에는 어찌하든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아 보겠다고 하는 뜨거운 마음이 그에게는 늘 마음에 넘쳐 흘렀다는 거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그는 늘 부족하였고 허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결코 떠나지 않았어요. 하나님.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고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간절히 원하는, 뜨겁게 원하는 그런 삶을 살아갔습니다. 그리고 그러했던 하나님, 야곱이를 통해서 부족하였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많은 복을 주시고 많은 자손들이 번성할 수 있는 그런 은혜와 복을 내려주셨고, 야곱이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러한 축복을 야곱에게 주셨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나 에서는 같은 집안, 같은 부모, 같은 시간, 같은 날에 태어났지만은 하나님의 그 복주심을 사모하지 못하고 하나님 가까이 하는 삶을 살지 못하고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지 못하고 세상을 따라서 살고 자기의 생각을 따라서 자기의 욕심을 따라서 사는 삶을 삶으로 인하여서 마지막에는 하나님을 영원히 떠날 수밖에 없는 그러한 불행한 삶으로 그의 마지막에 삶이 이제 끝나게 됩니다. 그래서 야곱의 후손들은 번성해가지고 이스라엘로 이어지고 지금까지 이스라엘 민족이 되어서 계속 존속하고 있지만, 번성하고 있지만, 그러나 에서의 후손들은 마지막에는 어떻게 되냐? 오바댜에 가면 에서의 후손은 한 사람도 남지 못하는, 완전히 그 에서의 족속은 멸족이 된, 한 사람도 살아남지 못한 그런 불행한 족속으로 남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세상 살기 위하여, 인생 살기 위하여서 열심히 내야 돼요. 힘쓰고 애써야 됩니다. 땀 흘려야 됩니다. 노력해야 됩니다. 그러나 아무리 우리가 땀 흘리고 노력하고 힘쓰고 수고하고 애쓸지라도 하나님을 멀리하는 삶을 살게 되어지면 그 인생은 마지막에는 복된 인생이 될 수가 없어요. 그러므로 우리의 열심이 필요하고 우리의 노력이 필요하고 우리의 수고가 필요하지만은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인생은 모든 사람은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복으로 살 수밖에 없다는 그런 분명한 사실을 우리는 깨닫고, 아무리 바쁘고 힘들고 어려워도 내 인생 내 마음대로 되지 아니한다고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늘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고 하나님의 복주심을 사모하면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삶을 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